자, 오늘은 1단원의 두 번째 시간이고 여기에 중요한 단어는 바로 위치관계입니다. 위치관계라는 단어를 지금은 처음 들어보시겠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많이 듣게 될 단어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. 특별한 뜻은 아니고 위치관계란 맞나? 아니면 안 맞나? 이거를 물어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만난다면 뭐 두 점에서 만나, 한 점에서 만나, 안 만나면 어떻게 안 만나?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파트가 바로 이번 시간 배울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도형의 3요소라고 했던 점선, 면 사이의 위치관계를 오늘 볼 건데 일단 점과 점 자체로는 위치관계를 보지 않아요. 그래서 가장 첫 번째부터 갈게요. 바로 점과 직선입니다. 그 이후에는 직선과 직선끼리의 위치관계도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직선과 평면, 그 다음에 점과 평면 이렇게까지 위치관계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점과 직선 그리고 점과 평면의 위치관계를 아래에서 바로 확인을 해볼 건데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이게 위에 있다랑 위에 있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다. 이게 위에 있다라는 건 단순히 위치상의 위아래를 말하는 건 아니야. 바로 지나 안 지나 이거거든. 한마디로 맞나 안 맞나. 위에 있다라는 건 어떤 직선 L 위에 점이 정확하게 정말 그 직선을 지나고 있는 거야. 즉 직선이 점을 관통하고 있는 걸 위에 있다라고 표현하고요. 이게 위치상에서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점이 여기 있던 점이 B처럼 아래에 있던 이 위아래를 정말 위치상 위아래 이걸 결정하는 건 아니고 이 점 A, B를 둘 다 직선 L이 지나지 않잖아요. 그럼 이때는 위에 있지 않다, 즉 지나지 않는다라고 표현한다 라고 해서 이 표현법을 익혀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 점과 평면도 마찬가지예요. 딱 둘 중에 하나예요. 이 평면 위에 여러분들이 대놓고 점을 찍냐 아니면 평면 밖에 어떤 허공에 점을 찍냐. 역시나 점이 평면 바로 위에 있으면 포함한다. 포함하고 있으면 위에 있다. 포함하지 않고 허공에 떠 있으면 위에 있지 않다라고 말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1번에 오른쪽 그림 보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점 A가 직선 L보다 단순히 위에 있다? 이거는 수학에서 말하는 위에 있다가 아닙니다. 위에 있냐? 위에 있지 않다라고 해야죠. 왜? 지나지 않으니까요. 그러면 점 D는 L 위에 있지 않다. 맞죠? 아래에 있어서가 아니라 관통하고 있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다음에 L은 점 B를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누가 봐도 대놓고 지나고 있잖아. 그러니까 D가 또 틀린 설명이고 점 B와 점 C는 같은 하나의 직선 위에 있다. 근데 점 두 개는 직선 하나를 결정할 수 있다 그랬죠. 정답은 니은 리을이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필수 문제 2번 한 번만 가볼게요. 면 ABFE, ABFE는 여기 왼쪽에 있는 여기 면이거든? 여기 위에 있는 꼭지점을 찾아달래. 그러니까 여기 면에 정확하게 포함되어 있는 꼭지점은 점 A, 점 B, 점 F, 점 E 이렇게 이 면을 구성하는 점 4개를 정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2번에 꼭지점 C를 포함하는 면이라고 했는데 여기를 포함하는 면은 총 3개가 있어요. 여기 오른쪽 면 하나 있죠. 그 다음에 위쪽 면 있죠. 그 다음에 아래쪽 면 있죠. 지금 3개의 면이 모여서 하나의 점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면, 이거 쓰실 때 주의하실 점 있어요. 바로 시계 방향 혹은 반시계 방향으로 쓰셔야지 지그재그 이렇게 쓰시면 큰일 납니다. 자, A, B, C, D 쓰시고요. 면, 제가 이거 앞에 거 쓸 때 BFGC로 갈게요. 한쪽으로 돌아가세요. BFGC. 그 다음에 여기서 CGHD, 면 CGHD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됩니다. 지그재그로 쓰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방금 점, 직선, 평면 중에서 점과 직선 사이, 점과 평면 사이 위치관계는 끝이 난 거죠. 그러면 선생님 지금부터 직선 간의 위치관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직선의 위치관계는요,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볼 거예요. 첫 번째는 평평한 평면에서 한번 보고 다음 페이지에서는 공간에서를 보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 평면이라고 하면 그냥 A4 용지 하나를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이 A4 용지를 한 장 깔아두고 이제 연필로 선을 그을 건데 선생님이 그을 수 있는 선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이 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. 일단 그 전에 평행이란 단어를 먼저 정의를 내리자면 어떤 평면 위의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평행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선분이 아니라 직선인 거죠. 그러니까 영원히 연장선을 그려서 이렇게 그려놓고 선생님 얘네 안 만나요 하시면 안 돼요. 언젠가 연장선을 그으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영원히 만나지 않는 두 선분의 관계를 평행하다고 하면서 얘 직선 L과 M 사이의 수학적인 기호로 이렇게 평행하다라는 기호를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첫 번째 갈게요. 일단 만나냐 안 만나냐라고 보면 크게 만난다와 안 만난다가 있거든. 안 만나는 걸 수학에서 평행이라고 하고요. 만나는 것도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. 이렇게 교차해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랑 아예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치하는 거죠. 그냥 하나의 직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면 필수 문제 3번을 한번 가볼게요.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에서 변 AD와 한 점에서 만나는 그럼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찾아봐 라고 하면 변 AB와 변 CD가 한 점에서 만나고 있죠. 그래서 선분으로 쓸게요. 선분 AB와 선분 CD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, 평행한 변을 모두 찾아서 기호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일단 이 파랑색은 이 파랑색끼리 평행하죠. 그래서 AD와 BC는 평행하다. 기호 잘 써주시고 AB와 DC도 평행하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3-2번의 오른쪽 그림의 정육각형에서 각 변을 직선으로 연장해서 생각하래요. 이 선분으로 바라보지 말고 모든 변을 이렇게 연장, 연장, 이렇게 연장, 이렇게 연장했었을 때 모습을 생각하라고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, 요렇게까지. 일단 첫 번째로 AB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보라 그랬는데 여기랑 평행한 직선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직선 기호로 쓸게요. 저도 직선 DE다 이렇게 써줄 수 있고, 직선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거를 모두 찾아봐라고 하면 지금 뭔가 만나는 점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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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초록색이 지나는 CD와 여기가 지나는 BC와 여기가 지나는 AF, 여기가 지나는 FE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CD와 BC와 AF와 FE다 이렇게 여기에 이 점 위에 있는, 이 선 위에 있는 점들이 지나는 직선을 찾아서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정답입니다. 선생님 지금 어디까지 끝났냐면 점, 선, 면에서 직선과 직선 간의 위치관계 중에서 방금 한 거는 마치 A4 용지에다가 선을 그린다라는 느낌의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고요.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. 바로 공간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볼 겁니다. 약간 3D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쓰는 그림은 사실 선생님이 여기 설명할 때 직육면체를 많이 그려서 설명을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방금 저희가 방금이 직전에 했던 거는 A4 용지 위에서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, 한 점에서 만나던가 일치하던가 만나지 않는다가 전부였죠. 근데 공간에서의 위치관계는요. 아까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한 가지가 추가됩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바로 꼬인 위치라는 건데요. 꼬인 위치의 정의를 한번 보고 갈게요. 일단은 공간에서 내리는 표현이에요. 공간에서 두 직선이, 이거 외워봅시다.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. 선생님, 아까 평면에서요. 만나지 않는 건 무조건 평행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맞아요. 여러분, 평면에서는, 평평한 면에서는 두 직선이 연장을 했는데도 만나지 않는다? 그건 무조건 평행하다는 거야. 그런데 공간에서는요.
분명히 만나지 않는다? 그런데 그들이 평행하지도 않는 거야. 그럴 때 그 두 직선을 꼬인 위치라고 불러. 그럼 여러분들은 의아하겠죠? 선생님, 그게 가능한가요? 어떻게 만나지 않는데 심지어 평행하지도 않죠? 그럼 스포 한번 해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제가 여기는 이 파란색을 그었어요. 그러니까 자고로 평행이라는 건 이 밑에 파란색처럼 바라보는 지향점 방향마저 같은 걸 평행이라고 하거든. 근데 얘가 아니라 마치 여기 있는 거야. 자, 이 파란색과 빨간색은 서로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이 아예 달라. 파란색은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고 빨간색은 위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지. 그럼 이거는 평행하다고 할 수가 없어. 근데 둘이 만나? 영원히. 내가 아무리 이 직선을 연장해보고 이 빨간색 직선을 연장해봐도 그들은 절대 만날 수가 없어. 이 빨간색과 파란색 직선처럼 만나지도 않는데 심지어 시선의 방향이 같지도 않아. 평행하지도 않아. 그들의 관계를 꼬인 위치라고 부릅니다. 그러면 개념 확인 1번에 공간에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은 현재 평행한 관계고요. 이 직선과 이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 관계고요. 3번처럼 얘랑 얘가 만납니까? 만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평행합니까? 평행하다고 하기엔 시선의 방향이 전혀 다르죠. 그래서 이 아이는 꼬인 위치에 있다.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필수 문제 4번 봐보겠습니다. 1번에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, 그럼 B 또는 A에서 만난다는 뜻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일단 A에서 만나는 거 다 적어볼게. A, C, A, D 이렇게 있겠죠? A, C, A, D. 그 다음에 B점에서 만나는 거 BE와 BC 이렇게 4개를 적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번에 AB와 평행한 모서리. 얘랑 평행한 건데요. 얘들아, 평행하다라는 건 시선의 방향마저 똑같은 거를 말한다. 그렇기 때문에 DE 말고는 찾을 수 있는 게 없다. 그 다음에 꼬인 위치 찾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꼬인 위치를 찾으려면 일단 AB랑 꼬인 위치니까 AB를 이렇게 색칠을 하고, 자, 만나는 거 다 지워. AC 만나죠? BC 만나요. AD도 A라는 점에서 만나고 B도 만나요. 그리고 평행한 거 지워. AB랑 평행한 거는 D밖에 없다 했어. 그래서 지워. 이걸 다 적어주시면 돼요. 그럼 CF, DF, EF 이렇게 세 가지가 남겠죠. 그래서 평행한 거 지워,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지워 해서 남는 거가 꼬인 위치다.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 점선면 중에서 아까 맨 첫 번째 점과 직선 사이, 점과 평면 사이 위치 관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직선과 직선 사이 위치 관계에서 평면에서의 두 직선 간의 위치 관계랑 공간, 즉 직육면체 상상하세요.
공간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까지 끝이 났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크게 만난다와 안 만난다 두 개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죠. 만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평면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관통하듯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고요. 완전히 이렇게 눕혀져서 마치 책 위에 연필이 누워있듯이 완전히 포함되는 이 모든 구간이 다 교점이 되겠죠. 이게 만나는 거고요. 안 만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평행해야죠. 그쵸? 평행해야죠. 그리고 이것도 직선으로, 보통 직선은 소문자로 평면은 대문자로 쓰기 때문에 기호로 나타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한 점에서 만난다의 좀 특별한 버전 갈게요. 바로 한 점에서 만나는데 수직으로 만날 수도 있죠. 기호로는 수직 기호를 쓰게 될 거고요. 점과 이 면 사이의 거리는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AH 선분의 길이를 말합니다. 필수 문제 5번 가볼게요. 면 AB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래요. 그러면 여기 면과 한 점에서 만나려면 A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AE, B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BF, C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CG, D랑 만나는 거 DH 이렇게 4개 적어주시면 되고요. 이번에 모서리 AB를 포함하는 면이라고 했거든. 그래서 여기는 이 모서리를 완전히 포함하고 있는 이 선분을 가지고 있는 거 누가 있나요? 하면 여기 위에 면 있죠. 이거 쓰실 때 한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쓰셔야 돼요. A, B, C, D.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을 그대로 또 포함하는 곳이 여기 하나 더 있네요. 왼쪽에. 그래서 면 ABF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3번에서 ABCD 면을 색칠해볼까요? ABCD 면은 여기 윗뚜껑입니다. 얘랑 평행한 모서리를 찾으래. 그럼 얘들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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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총 4개를 찾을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EF, FG, GH, HE 이렇게 4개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5-2번에서 이 점과 이 밑에 깔린 평면 ABEF, CBEF죠. 이 사이 거리를 찾으라고 했는데 얘들아, 거리는 너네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이런 거리 아니야. 무조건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, 여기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선분 AC 길이를 우리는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라고 하고 DF 선분이랑 똑같으니까 정답은 3cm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겠지. 자, 이제 마지막이에요. 지금 우리가 점, 선, 면인데요. 처음에 점과 직선 사이, 점과 평면 사이, 위에 있냐, 위에 있지 않냐 배웠고요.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, 한 점에서 만난다, 일치한다, 만나지 않는다, 즉 평행한다. 그리고 공간에서는 꼬인 위치라는 개념이 추가가 됐었죠. 그 다음에 방금 이전에서 직선과 면의 위치관계를 배웠습니다.
자, 마지막입니다. 바로 평면과 평면에서 위치관계고요. 공간에서 살펴보게 되실 겁니다. 당연히 뭘 생각하면 될까요? 공간이라고 하니까 직육면체 그림 생각하시면 되겠죠. 한 직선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와 여기 오른쪽 이 면은요. 지금 하나의 교선에서 만나면서 한 직선에서 만나게 되고 있죠. 두 번째로 일치한다라는 건 이 빨간색과 이 빨간색 이걸 말하는 거고, 평행하다라는 건 이 빨간색과 여기 밑에 있는 이 파랑색 이 면을 서로 평행하다라고 부르고요. 역시 기호는 똑같습니다. 이 한 직선에서 만나는 경우에 특수한 경우는 두 평면이 수직일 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어떤 하나의 평면이 이 초록색 평면과 수직인 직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우리 그 평면과 평면은 서로 수직이라고 부릅니다. 필수문제 6번에 모서리 AB를 교선으로 하는 두 면을 찾아보자고 하면 여기 윗뚜껑과 여기 왼쪽 뚜껑이 있겠죠. 그래서 면 ABFE와 면 ABCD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면 ABCD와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면은 총 4개가 있겠죠. 방금 여기 ABCD와 여기 AB를 교선으로 만나는 면이 면 ABFE가 있었을 거고, 여기에 있는 BC를 만약에 교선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면 BFGC가 있을 수도 있겠고, CD를 교선으로 삼겠다고 하면 면 CGHD가 있을 수도 있겠고, AD를 교선으로 한다라고 하면 면 AEHD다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3번에 면 ABFE와 수직인 면을 찾아달래. 여기랑 수직인 면은 여기 위에 하나 있고 여기 아래 하나 있죠. 그래서 면 ABCD가 있을 거고 면 EFGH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도 수직으로 만날 수 있겠죠. 면 BFGC가 있을 거고요. 뒤쪽에 면 AEHD가 있다. 이렇게 네 가지를 적어주셔야 됩니다. 마지막 4번은요. EFGH랑 평행한 면을 찾아달라고 했거든요. EFGH 여기랑 평행한 면. 그러면 평행한 거는 여기 위에 있겠죠. 그래서 면 ABCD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6-2번에 면 AEGC랑 수직인 면을 찾아달래요. 여기랑 수직인 면. 얘랑 수직인 면이라는 것은 얘랑 수직인 직선을 하나 이상 포함하는 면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얘랑 수직인 직선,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여기랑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이 직선을 그린다라고 하면 이 직선이 포함된 면 ABCD 일단 답으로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 초록색 면과 이렇게 수직인 직선 얘를 포함할 수 있는 면은 EFGH가 되겠죠. 1번, 5번이고요. 다른 면은 수직이라고 절대 말할 수가 없습니다.
자, 쏙쏙 개념 익히기 문제를 가볼 건데 다 풀어드리지는 않고요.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약간 헷갈릴 수 있을 만한 문제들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2번에 얘들아, 이 위에 있는 기호가 지금 선분 기호가 아닌 게 혹시 눈에 보이니? 얘 지금 직선 기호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장선을 그려놓은 상태로 봐야 된다라는 거야. AB 직선과 CD 직선이 만나지 않느냐라고 하면 틀렸죠. 연장을 하고 나면 만나잖아요. 니은에 AD와 BC는 평행하냐? 이거는 영원히 만나지 않으니까 평행한 게 맞고, BC와 CD 서로 수직으로 만나고 있는 것도 맞죠. 리을에 AB 직선과 BC 직선이라고 했어요. AB 직선과 BC 직선은 이렇게 되고 서로 한 점에서 만나느냐라고 물어보면 이것도 안 맞습니다. 정답은 니은, 디귿, 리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3번에 기역부터 한번 봐볼게. AB와 EH라고 되어 있는데 AB는 여기고 EH는 여기죠. 꼬인위치의 정의가 무엇입니까? 일단 만나지 않아야 돼요. 둘이 안 만나죠? 그리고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이 달라야 돼요. 즉 평행하지 않아야 돼요. 기역은 맞습니다. 니은 한번 가볼게요. AD와 DH, AD와 DH. 이거는 꼬인위치라고 할 수 없어요. 왜? 만나기 때문이죠. 그 다음에 디귿의 CD와 EH, CD와 EF군요. 근데 얘네들은 만나진 않아. 그런데 시선의 방향이 똑같아 버리네. 얘네들 평행하다. 그러면 얘네는 꼬인위치라고 할 수 없지. 얘네들은 평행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리을에 여기 있는 DH와 여기 있는 FG인데 얘네들이야말로 꼬인위치죠. 왜냐면 만나지도 않는데요. 시선의 방향도 전혀 맞지 않아요. 시선이 엇갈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FG, FG는 여기죠. 그 다음에 BC는 여기십니다. 이거 두 개는 서로 어때요? 서로 평행하죠. 그래서 탈락이고요. 마지막으로 비읍의 GH. GH는 여기 있고 EH는 여기 있는데 이것 또한 한 점에서 만나버리죠. 그래서 탈락이에요. 그래서 꼬인위치에 있는 거는 정답은 기역 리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6번 한번 가볼게요. 자, 오른쪽 그림은 직육면체의 어떤 아이를 BC와 FG 길이가 똑같도록 잘 잘라냈대. 그러니까 이거 똑같도록 이렇게 잘 평행하게 요렇게 예쁘게 잘라냈다라는 뜻이겠죠. 그때 각 모서리를 다 직선으로 연장해서 생각을 할 때 여기 AB 직선과 꼬인위치에 있는 게 뭐가 있냐 이거야. 그러면 이거를 연장해서 생각한다는 건 이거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들아, 만나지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를 꼬인위치라고 하잖아. 그럼 만나는 거 일단 지울 건데 얘랑 얘랑 여기 세워져 있는 것도 지우지만 여기 있는 CD 이런 거 있죠. 얘도 지워야 된다는 거야. 안 만나지 않나요? 라고 하기에는 얘들아 이걸 연장하면 무조건 만나게 돼 있어. 그치? CD도 지워.
그 다음에 또 지울 게 있나요? 이제는 지울 게 딱히 없네. 이제 만날 수 있는 거, 연장을 한 순간에 만날 수 있는 건 다 지웠고요. 그럼 이제 평행한 거 지워. 평행한 거 지우려면 EF 지워. 그리고 나머지에서는 딱히 평행한 게 없죠. 그러면 남는 게 누가 있냐면 여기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 FG랑 GH, 그 다음에 CG, DH, EH 이렇게 있네요. 그쵸? 얘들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직선기호 FG, GH, EH, CG, DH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2번 한번 가볼게요. 2번에 CGHD, CGHD 여기 있는 면과 평행한 직선을 찾으라고 말이 나왔거든. 그러면 일단 CD와 GH랑은 평행한 직선이라는 건 없잖아. 그러면 CG와 DH 이 세로선과 평행한 직선을 찾으면 되는 거라서 AE와 BF다라고 어렵지 않게 세로 직선이 애초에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정답을 찾아줄 수 있겠죠. 자, 7번, 8번 문제는 위치관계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문제고요. 선생님이 드릴 수 있는 팁은 공간에서라는 말이 나오면 헷갈리잖아. 그러니까 직육면체 하나 그려서 풀어 이거야. 7번, 8번 문제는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문제를 많이 풀면서 감을 익혀주시는 게 중요해서요. 선생님은 7번 한 문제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어떤 직선 L과 M은 서로 평행하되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적당한 위치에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여기를 L이라고 두고 그러면 여기를 M이라고 한번 더 볼게. 둘이 평행한 거 맞지? 그 다음에 L과 P는 직교한대요. 그럼 이 선분과 수직인 면이 여러 개가 있지만 저는 얘만 볼게. 여기 앞에 있는 이 면을 P면이라고 해볼게. 그때 M과 P는 서로 어떤 관계냐라고 하면 얘들아 혹시 그림에서 보이니? L과 평면이 수직이었는데 L과 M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평행이다 보니 M과 평면 P도 또한 직교하고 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시나요? 그래서 이렇게 기호로 써주시면 됩니다. 8번의 이 두 문제는 그림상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. 꼭 직육면체 그려주세요. 혹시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나 판단이 어려우면 질문하세요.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